안녕하세요. 캠핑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에 있는 강원도 힐링 캠핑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원주시 황둔에 있는 산자락 황둔천 옆에 있는 곳이고요. 굉장히 길쭉하고 아기자기한 곳입니다. 그리고 아이들 놀기 좋고 물놀이도 정말 좋은 곳이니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힐링 캠핑장은 상당히 삥 돌아야 됩니다. 황둔천 다리를 건너서 삥 돌아서 뚝방길 타고 올라오시면 이렇게 지금 안쪽 깊숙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입구 쪽에는 이렇게 지금 캐러밴을 위한 캐러밴 전용 캠핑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관리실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 하천 옆으로 길쭉하게 형성된 캠핑장입니다. 이거 굉장히 아기자기하고요. 나무가 많고 휴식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거 캐러밴 전용 캠핑장이지만 일반 캠퍼들도 이렇게 캠핑을 좀 하고 있고요. 이곳은 카페 예약을 통해서 이곳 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아기자기한 시설과 정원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곳곳에 이렇게 그네 그리고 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들 저렇게 그네를 즐긴다던가 아니면 캠핑 시설 그리고 덤블링 그리고 자전거 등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 이곳 상당히 아기자기하고요. 나무와 차양 시설 일부 되어 있으니까 그 사이트 잘 선택하셔갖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래쪽 관리사 쪽하고 이제 일반 캠핑장 구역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힐링 캠핑장은 황둔천을 주변으로 길쭉하게 형성된 캠핑장입니다. 지금 우측에 관리사가 있고요. 입구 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관리사가 이렇게 있고 관리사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관리사 왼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황둔천을 바로 옆쪽으로 끼고 이렇게 매점이 있고요. 아이들 놀 수 있는 덤블링이라던가 RC카 그리고 지금 화장실 그렇게 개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시설 상당히 깔끔하고요. 잘 운영되는 곳입니다. 화장실 개수대 있고 매점 필요하신 거 여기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 이렇게 놀 수 있는 덤블링 시설 되어 있고요. 입구 쪽은 약간 밋밋합니다. 하지만 안쪽 들어갈수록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상당히 길쭉하고 상당히 긴 곳이라 아이들 이렇게 자전거 렌트해서 타실 수가 있으니까 아이들 이렇게 자전거를 타던가 아니면 여기서 카트 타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캠핑장은 이렇게 하천 옆을 따라 길게 되어 있고요. 주변에 농원이라던가 정원 굉장히 잘 가꿔져 있으니까 이곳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계속 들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캠지기께서 굉장히 잘 가꿔 놓으셨어요. 정원 꽃들도 많고 꽃사과, 그리고 굉장히 아기자기한 나무 정원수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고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나무숲 사이로 이렇게 데스크 처리되어 있고요. 위에 차양막까지 되어 있으니까 카페 예약을 하시고 사이트 확인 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하천변을 따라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한데 뭐 개인적으로 이런 하천변 쪽으로 사이트 구하시면 물놀이도 하고 굉장히 시원하게 캠핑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안쪽 사이트는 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주차장 되어 있고요. 바닥은 약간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흙 되어 있고 나무 데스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차양막 되어 있는 곳 없는 곳 있으니까 그 데스크 위치 확인하시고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쪽은 바로 산이에요. 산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합니다. 다만 강원도 특성상 여름과 가을철 이후 이제 상당히 추워지니까 뭐 방한 장비 철저히 해갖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곳곳에 이렇게 개인 뭐 이렇게 그네도 있고 자전거도 있고 덤블링도 있으니까 아이들 여기 캠핑하고 놀기 상당히 좋습니다. 안쪽 끝까지 다 왔고요. 안쪽 끝은 이렇게 단풍나무도 있고 느티나무, 그리고 데스크 이렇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구장도 이렇게 있으니까 뭐 아이들 축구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안쪽 사이트 제일 안쪽에 차 파킹하고 오토 캠핑 즐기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안쪽 제 끝까지 저 끝까지 올라가면서 아이들 자전거 탈 수 있으니까 뭐 자전거 가지고 오셔도 되고 여기서 자전거 빌려서 뭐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공놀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오셔갖고 아이들하고 이곳에서 공놀이 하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리고요. 사이트 간격 널찍널찍합니다. 널찍널찍하니까 뭐 타프 치고 대형 텐트 치고 뭐 괜찮습니다. 상당히 좋고 해먹도 설치 가능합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하천변 사이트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강원도 힐링 캠핑장은 굉장히 안쪽 깊숙이 들어와 있어요. 황둔천을 타고 도로를 굉장히 길쭉하게 한참 들어오셔야 되고, 이곳 사이트 뭐 찾기는 어렵지만 그만큼 조용합니다. 아주 조용하게 캠핑 즐기기 좋은 곳이니까 뭐 아이들과 조용하게 캠핑 즐기고 자전거도 타고 힐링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지금도 뭐 아이들 뭐 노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있고요. 아이들 놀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는 바로 옆에 개울이 있어갖고 물놀이 하기도 참 좋습니다. 이제 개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물가 데스크니까 그리고 뭐 예약하실 분들 뭐 예약하시고요. 이제 물가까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황둔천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 다 되어 있고요. 지금 물이 너무 찹니다. 물이 너무 차서 아이들이 물놀이는 하진 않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이곳에 오시면 물놀이도 하고 캠핑도 즐길 수 있으니까요. 이곳 사이트 하천변 사이트고요. 이곳은 바로 파쇄석이 다 깔려 있습니다. 텐트 칠 수 있고 바로 물이 보이니까요. 놀기 참 좋습니다. 그래서 황둔천 모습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황둔천 물 굉장히 깨끗하고요. 물이 이렇게 쭉 흐르고 이렇게 앞쪽까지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소리도 들고 나무 그늘 밑에서 텐트 치고 캠핑하기 정말 좋습니다. 힐링 되고요. 여기 예약하고 오실 분들, 개인적으로는 이쪽 물가 쪽 라인 좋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뭐 호불호가 갈리겠죠. 지금 이제 강원도 힐링 캠핑장 한 바퀴 삥 돌았습니다. 물가 쪽에 뭐 몇 팀 계시고 안쪽 축구장 쪽 그리고 전체적으로 뜨문뜨문 사람들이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힐링하기 정말 좋고요. 뭐 물놀이 여름철에는 지금 이거 물놀이 하기도 정말 좋은 곳이니까 뭐 기회 되신다면 강원도 힐링 캠핑장 오셔갖고 하루 푹 쉬고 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관리사까지 다 왔고요. 관리사 굉장히 여기 캠지기가 아기자기하고 깔끔하게 관리하시니까 이곳 오셔갖고 힐링하고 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황둔에 있는 강원도 힐링 캠핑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상당히 황둔천을 따라 길쭉한 캠핑장이고요. 아이들과 뭐 자전거를 타던가 물놀이를 하던가 뭐 축구를 하던가 다양하게 뭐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외진 곳이니까 아주 조용하게 캠핑 즐길 수 있다는 거 상당히 장점이고요. 기회가 되면 캠핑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캠핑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